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까지 받았던 많은 선물 별로 없지만 한번 어떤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가 체크해보면 어떤 꼬마아이로부터 받은 성탄절 카드가 선물은 아닌 것 같지만 선물로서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낙도 선교를 갔었는데 예전에 낙도 선교가 아니라 태백산 오지 선교를 간 적이 있습니다. 거기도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여름 성경학교를 해줬는데 이번 낙도 선교에서도 특정 아이가 저를 집요하게 쫓아다녔는데 그때도 역시 어떤 특정한 아이가 집요하게 저를 쫓아다녔습니다. 물론 여자아이입니다. 그래서 그때도 하여튼 열심히 저를 쫓아다녔는데 전 열심히 도망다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때 하여튼 상당히 아이들에게 열심히 율동도 해주고 말씀도 전해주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었는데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여름에 했었으니까 육 개월이 지났는데 느닷없이 어떤 카드가 온 겁니다. 저를 집요하게 쫓아다니던 그 아이로부터 성탄절 카드가 온 겁니다. 제 주소를 어떻게 알았는지. 근데 그 카드를 보는 순간 전 충격을 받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자신이 손수 제작하고 글씨도 손수 쓰고 아주 아름답게 만든 카드였는데 제 이름을 넣어서 삼행시를 졌습니다. 그 내용을 보고 상당히 정말 신선한 감격을 얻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신, 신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정, 정범 선생님을 범, 범처럼 달려가서 만나 뵙고 싶구나. 그렇게 해서 구구절절한 저를 사모하는 사연을 써놨는데 그것을 받는 순간 정말 너무나 아름답고 정말 순진하고 정말 예쁜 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직까지 제가 받은 많은 선물 중에 귀중하고 소중한 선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낙도 아이들도 똑같은 심정일 겁니다. 여러분 낙도 선교 갔다 온 분들 알겠지만 그 아이들이 언제쯤 다시 또 육 개월 후에 언제쯤 또 일 년 후에 또 우리 선생님들을 만나나 그들도 똑같이 여러분들을 기대하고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작은 어, 낙도 선교 같지만 작은 어떤 선교의 일을 행하는 것 같지만 그 작은 행하는 것을 통해서 그 상대방은 엄청나게 큰 기쁨과 유익을 얻는다는 거, 하나님을 사모하고 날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우리 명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쨌든 선물이라는 것은 이렇게 좋습니다. 기억으로 상당히 우리에게 좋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선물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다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안에서 어, 은혜를 받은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좋은 선물을 각자 각자에게 선물을 주신다고 성경에 명확하게 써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무슨 뜻입니까? 예수 영접한 모든 자에게 선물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를 믿어서 은혜 받은 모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신다라고 성경에 써 있는 겁니다. 은사라는 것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선물이라는 겁니다. 선물. 여러분 예수님 믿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믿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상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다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그 은사가, 그 선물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그 은사 선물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래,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나에게 어떤 독특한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이 무엇일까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렇구나, 나에게 이런 독특한 면이 있는데 내가 예수를 믿게 돼서 하나님을 믿게 돼서 독특한 어떤 부분이 생긴 것 같은데 이것을 내가 만끽하면서 살아가야 되겠구나, 누리면서 살아가야 되겠구나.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데 이렇게 방치하고 살아가서는 안 되지, 누리면서 살아가야 되지. 하나님께서 주신, 선, 주신 선물의 소중함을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쨌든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자에게 선물을 주신다고 그랬는데 선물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는 먼저 기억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나에게 은사를 주시옵소서, 선물을 주시옵소서 하면서 하나님께 상당히 땡깡을 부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선물에 대해서 모르고 사람들이 땡깡을 부리는 겁니다. 선물이란 도대체 무엇입니까? 선물이라는 것은 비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선물을 갖다 누가 정성스럽게 줬는데 누구 거야 선물하고 비교한다면 준 사람은 너무나 기분이 나쁜 겁니다. 어떤 부모님이 꼬마아이와 나이 든 누나가 있길래 골고루 선물을 줬습니다. 근데 꼬마아이가 자기 선물 받은 장난감만 보고 기뻐하면서 어, 고맙습니다. 저에게 장난감을 주셨군요. 이렇게 감사를 표현하면 아름답게 끝나는 것인데 이 꼬마아이가 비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옆에 나이가 많이 든 아가씨가 된 그 누나가 받은 선물을 볼 때 시샘하는 겁니다. 아니, 나한테는 왜 장난감을 주고 누나한테 저렇게 좋은 것을 주는 겁니까? 싫어요, 싫어요. 나의 장난감 싫단 말이에요. 나도 누나한테 준 저 립팔, 립팔레트를 주세요. 아이섀도우를 주세요. 마스카라를 주세요. 망사 스타킹을 주세요. 막 이렇게 비교해서 이렇게 투정을 부린다면 이건 선물의 취지에 맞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에 적합하게 꼬마에게는 꼬마에 맞는 장난감을, 누나에게는 누나에게 맞는 화장품을 줬는데 그것을 비교해서 싫다고 나도 저것을 달라고 땡깡을 부린다면 이것은 선물의 취지에, 받은 사람의 취지에 어긋난다라는 겁니다. 선물은 비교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또한 선물의 특징이 이런 것이 있습니다. 선물은 받은 자체가 감사한 것이지 따질 분야가 아니라는 겁니다. 선물을 작게 받았던 크게 받았던 그 자체가 감사한 것이지 난 왜 이렇게 조그만 걸 줬습니까? 저 사람은 왜 큰 걸 줬습니까? 따질 분야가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선물이라는 것은 비교해서는 안 된다, 따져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또한 선물의 특징 중에 뭐가 있느냐? 선물은 결코 서열의 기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 저 사람은 이 선물 받고 이 사람은 이 선물 받고 난 이 선물 받고, 그 선물을 보면서 자기 나름대로 평가해버립니다. 아, 이 선물은 좀 수준이 높고 이건 고가의 선물이니까 서열로 따져서 나는 상당히 낮게 평가받아서 이런 선물을 받은 것 같아. 이런 느낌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선물은 그 자체를 즐겨야 되기 때문에 그 선물을 서열로, 서열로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좋은 선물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라고 써 있습니다. 똑같은 선물을 주신 것이 아니라 각자 다른 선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독특한 선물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게 적합하게 주셨다는 겁니다.
만약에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선물을 주셨으면 그것이 과연 행복할까? 결코 행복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주일학교 교사도 있지만은 그 교회 학교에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 많이 있는데 그 백 명의 아이들에게 전부 다 초코파이를 갖다 동일하게 나눠줬습니다. 그러면은 조금만 좋았다가 말아버립니다. 근데 모든 아이들에게 종류별로 줍니다. 이 아이는 초코파이, 이 아이는 빅파이, 이번에는 몽실통통, 이 아이는 오이에스, 이 아이는 미니, 미니파이. 똑같은 비슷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종류별로 다양하게 줬을 때 아이들의 기쁨은 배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인간의 심리라는 겁니다. 내가 선물을 받았을 때 그 자체로는 기분이 좋은데 옆을 보니까 선물이 똑같습니다. 이쪽을 봐도 똑같습니다. 뒤를 봐도 똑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그 기분이 반감된다는 겁니다. 이런 인간의 심리를 정확하게 알고 계신 하나님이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사를 주시는데, 선물을 주시는데 똑같이 동일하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특성에 맞게, 상황에 맞게 골고루 독특성을 가미해서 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서열을 갖다 구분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독특성에 맞게, 개성에 맞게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에 대해서, 은사에 대해서 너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선물 중에서 바울은 오늘 대표적으로 일곱 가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은 개인적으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지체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 많은 선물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특징이 독특한 게 하나 있다는 겁니다. 선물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은 네가 받았으면 너 혼자만 행복을 누려서는 안 된다, 너 혼자만 기쁨을 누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선물을 주셨으면 너도 행복해야 되겠지만 그 선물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어라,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만들어라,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 특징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선물을 주시옵소서, 나에게 달, 달란트를 주시옵소서, 은사를 주시옵소서 열심히 기도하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나만을 향하고 있다면, 나만의 유익만을 향하고 있는 그런 요청적인 기도라면 그 기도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선물을 주신데 그 선물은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선물을, 선물을 갖다 내가 누리다 보면 나만 기뻐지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도 같이 기뻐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곱 가지를 대표적으로 뽑아서 말씀하시는데 먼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선물들이 많이 있는데 예언이라는 선물을 주셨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착각을 합니다. 예언이라고 생각하니까 어떤 개인의 장래를 점치는 거, 쪽집게, 무당, 이리 와라 이리 와라 하면서 이상한 것들을 생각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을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기 때문에 제가 상담을 할 때 이렇게 답답한 마음을 호소합니다. 제가 어떤 예언을 하는 사람으로부터 저에 대한 예언을 들었습니다. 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 때려치우라고 했습니다. 진짜 때려치워야 됩니까?
이 사람하고 결혼하라고 어떤 사람이 예언을 받아서 나한테 얘기해 줬는데 진짜 이 사람하고 결혼해야 됩니까? 어떤 사람이 예언을 해서 나한테 얘기를 했는데 지금 터가 나쁘다고 그래서 이사를 가라고 했습니다. 진짜 이사를 가야 됩니까? 가정을 버리라고 했습니다. 진짜 가정을 버려야 합니까? 네 얼굴은 남에게 상처를 주니까 네 얼굴 성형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예언을 받아서 누가 얘기해 줬는데 진짜 성형수술을 해야 됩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담을 해온다는 겁니다. 정말 그들의 말을 믿어야 됩니까? 그들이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고 하는데 위험천만합니다. 진정 하나님께서 지금 독특한 계시를 주셔서 정말 그런 진정한 어, 그런 예언, 앞을 내다보는 은사를 가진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말씀의 예언이라는 것은 그런 예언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진정한 예언은 개인의 장래를 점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 자체, 그것이 바로 예언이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헷갈렸기 때문에 그저 점쟁이 무당식으로 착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구약시대에 예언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예언이 어떤 의미로 쓰였는가? 대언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말하는 거, 그런 의미로 예언자, 선지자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구약시대는 대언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는 표현으로서 예언이 쓰였는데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바울의 서신들의 예언이라는 내용들이 많이 쓰이는데 그 예언은 전부 다 경고한다, 권면한다, 교훈을 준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누구보다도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해석하고 풀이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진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영적인 감각이 있는 사람들, 영적 분별력이 있는 사람들, 영적인 리더들, 지도자들, 믿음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 신앙적으로 고지식하는 사람들, 신앙적으로 타협을 불가하는 사람들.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아, 내가 뭔가 이런 예언의 은사를 가졌구나, 내가 뭔가 남들보다 성경적인 말씀의 이해가 좀 빠릿빠릿하고 해석이 잘 되고 풀이가 되고 영적인 감각이 뛰어나고 영적 분별력이 있고, 이런 사람이 바로 예언의 은사를 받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받은 말씀을 열심히 양육하는 데 써야 되고 열심히 선포하는 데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대부분 영적 지도자, 그런 목회자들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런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예언의 선물을 받은 사람은 믿음의 분수대로 해야 된다라고 전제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말씀의 범위를 벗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대로 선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주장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해서 자신의 의도대로 사람들을 이끌고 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땅에 많은 영적 리더들이 여기서 착각을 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언의 은사를 주셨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해석하고 풀이하고 선포할 수 있는 선물을 주셨구나. 거기까지는 좋은데 말씀의 범위를 벗어나서, 은혜의 범위를 벗어나서 자기 주장을 하는 경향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상당히 위험합니다. 자기 주장을 열심히 하다가 많은 사람들이 따라붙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제껴버립니다. 예수를 제껴버립니다. 하나의 공동체를 차려서 교주로 나갑니다. 이단 사이비 종교로 뛰쳐나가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중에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중에 섬기는 일, 이 자체도 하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봉사하는 일, 사역하는 일, 누군가를 서포트해주는 일. 이상하게 섬기는 자체를 통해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이들과 놀아줄 때 아이들의 웃음을 보면서 기쁨을 느낍니다. 이렇게 교회에 이렇게 여러 가지 남들이 봐주진 않지만 청소를 하면서 또 어떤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이렇게 뒷정리를 하면서 모르게 기쁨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어도 설거지하기 싫고 죽어도 정리하기 싫고 아이들하고 놀아주는 것도 정말 미치도록 싫고 청소하는 것도 정말 싫어 죽겠는데, 어떤 사람은 정말 그거 할 때마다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작은 일을 하는구나, 봉사하는구나, 기쁨이 솟구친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섬기는 일이라는 섬김에 대한 은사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섬김에 대한 어떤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튼튼한 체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고 건강이라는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섬기라고 건강을 주신 겁니다. 섬기라고 체력을 주신 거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섬기고 싶어도 봉사하고 싶어도 사역하고 싶어도 몸이 비실비실하기 때문에 체력이 없기 때문에 제대로 봉사 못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체력이 아주 튼튼합니다. 건강이 있습니다. 그런 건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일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선물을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건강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체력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자기 쾌락을 즐기라고, 변강쇠가 되라고, 옥녀가 되라고 그 건강을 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섬기라고 체력을 주신 겁니다. 섬기라고 건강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일은 체력적이고 건강적이고 남을 섬길 때의 그런 튼튼한 힘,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선물로 받으셨다면 그것을 남 위에 군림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내세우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말씀처럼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사용하라. 순전하게 다른 사람들을 서포트해주고 정말 돌보는 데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세 번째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또 사람들마다 독특하게 이해력이 뛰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분석력이 뛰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표현력이 뛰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딴 데 보면 어떤 지혜의 은사나 지식의 은사를 얘기하고도 있는데, 이런 남들보다 뭔가 지혜나 지식을 받아들이고 남한테 설명해 주는 것을 잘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가르침의 은사, 가르침의 선물을 받는 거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엄청나게 천자문을 다 외우고 구구단을 다 외우고 모든 법칙들을 다 외워서 머릿속은 꽉꽉 차 있는데 표현을 잘 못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데 머릿속에 다섯 번째 장소에 지금 기억이 돼 있어. 내 끄집어내서 너한테 설명해주고 싶은데 끄집어내서 말로 표현하기가 너무 힘들단다. 네가 직접 들어와서 끄집어가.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머릿속에 든 것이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조리 있게 잘 설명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을 잘하고 지혜롭게 지식을 가지고 표현을 잘한다고 해서 어떤 사람들을 내 부하로 만들다든지 내 편으로 만든다든지 이런 가르침의 은사를 가지고 이렇게 나쁜 쪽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해야 된다. 가르치는 은사를 받았으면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가르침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실생활에 영적 유익을 느낄 수 있는 가르침이 되어야 된다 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이해력이 투철하고 분석력이 있고 표현력이 있고 지혜의 은사를 받았고 지식의 은사를 받았고 지금도 여러분이 교회 학교에서 교사로 봉사하고 있다면 여러분이 그것을 가지고 누구 위에 군림하려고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그 자체, 아이들을 사랑하는 그 자체, 아이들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인도하는 그 자체에 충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팔 절에 보면 또 재밌는 은사가 있습니다. 혹 권위하는 자면 권위하는 일로 라고 써 있습니다. 권위하는 은사가 어떤 것입니까? 남 위에 군림하는 것이 권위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권위란 뜻은 누구를 격려한다, 권면한다, 남에게 웃음을 준다, 위로를 한다, 화해시킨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 중에 엔터테이너가 있지 않습니까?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예술적인 재능이 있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연애적인 감각이 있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낙천적인 사람들, 긍정적인 사람들, 서글서글한 사람들, 보기만 해도 웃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아, 남에게 격려하고 권면하고 웃음을 주고 위로하고 화해를 줄 수 있는 그런 선물을 주신 것이구나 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너 스타가 되라고, 너 인기 연예인이 되라고, 너 카사노바가 되라고 그런 재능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선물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외롭고 낙심한 사람에게 찾아가서 용기를 심어주고 기쁨을 심어주고 웃음을 심어주고 위로를 주라고 권위의 은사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권위의 은사를 받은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과 함께, 함께 동역했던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 바나바라는 사람은 피스메이커였습니다. 바울도 성격이 좀 모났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사람들하고 싸우기도 하고 분열도 일으키기도 했는데 바나바라는 사람은 갈 때마다 평화스러웠습니다. 항상 행복함이 가득했습니다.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상하게 그 사람만 가면 웃깁니다. 기쁨이 샘솟습니다. 뭔가 분위기가 상승됩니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권위하는 선물을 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을수록 상당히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 이런 권위하는 은사를 받는 사람들이, 선물을 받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또 재밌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라고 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제하는 은사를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 구제하는 은사는 그냥 남을 돕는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재물로 돕는다, 물질로 돕는다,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돈 잘 버는 사람이 아직은 없을지 모르겠는데 어떤 사람은 유독히 돈을 잘 법니다. 로또 복권을 딱 한 번만 사도 붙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천만 번을 샀는데도 불구하고 오백 원짜리도 안 붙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상하게 어떤 사람은 재테크를 잘한다는 겁니다. 이상하게 돈을 잘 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돈을 잘 버는 은사라는 겁니다. 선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돈을 잘 버는 은사를 주신 것은 너 잘 먹고 잘 살아라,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아라 라고 한 것이 아니라 구제하는 자, 그 재물로 하나님을 위해 쓰라고, 구제하라고 돈을 잘 벌 수 있는 선물을 주셨다는 겁니다. 은사를 주셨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착각을 합니다. 돈을 잘 벌게 되면 그저 하나님하고 관계없이 내 능력으로 번 돈을 잘 번 것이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아, 이 사람에게는, 나에게는 재물의 은사를 주셨, 재물의 은사를 주셨구나, 재물을 잘 버는 선물을 주셨구나, 그걸 깨닫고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구제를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부자 되는 것, 돈 많이 버는 것은 방향만 온전하다면, 하나님을 위해 쓰는 방향으로 간다면 정말 좋은 일이라는 겁니다. 가난하게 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나에게 이런 구제하는 은사를 주시옵소서, 재물을 많이 불릴 수 있는 은사를 주시옵소서 열심히 기도하고 그 선물을 받는다면 자기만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가족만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쾌락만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방향으로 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지체들을 향해서 구제하는 데 쓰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의 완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하라 라고 써 있습니다. 관대한 마음으로 하라. 다른 동기를 갖지 않고 진실되게 하라. 어떤 감추어진 목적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하라 라고 써 있다는 겁니다. 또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다스림의 은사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많이 있는데 어떤 분은 정말 독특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상하게 내가 독수리 형제 같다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슈퍼맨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꼭 내가 어떤 사건이 터질 때마다 나서기만 하면은 문제가 해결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어, 설마 그런 사람이 있을까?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책임을 회피하고 잠깐 네가 나가라, 네가 나가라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자신이 다 풀어주려고 내가 앞장서서 해결할 거야, 걱정 마, 내가 너희들을 돌봐줄 거야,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다스리는 은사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돌보는 은사, 관리하는 은사, 지도하는 은사, 어떤 추진력이 있는 사람들, 행정적으로 뭐 잘 처리하는 사람들, 목표 지향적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다스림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런 선물을 받았다고 그래서 자기를 갖다 내세우는 방편으로 삼아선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거만하게 교만하게 남을 괴롭히는 수단으로 사용해서 안 된다는 겁니다. 부지런함으로 사용하라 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자기를 내세우는 방편이 아니라 부지런하게 다른 사람들을 갖다 도닥도닥 거려주고 다른 사람들을 이끌어주고 어떤 문제에 자신이 돌파해 나가서 그 공동체가 나가야 될 길을 가르쳐주고, 하나님께서 그런 은사를 주셨으면, 그런 선물을 주셨으면 그런 공동체에 많은 사람에게 유익이 될 수 있도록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다스리는 은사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합니다. 드라마에 나오는 거만한 씨이오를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일하지 않고 배불뚝이를, 배불뚝이가 되어서 기름, 기름을 갖다 머리에 바르고 애햄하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 여기서 말하는 다스리는 은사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부지런함으로 부지런함으로 먼저 앞장서서 자신이 힘들고 어려울지언정 그 많은 사람들을 보호해주고 그 많은 사람들을 자신들이 책임져줘야 된다는 겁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바울은 긍휼의 은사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을 할 것이니라 라고 써 있습니다. 긍휼의 은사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직접적으로 사람을 대면하고 만져주는 겁니다. 병든 자, 아픈 자를 직접 찾아가서 돌봐주는 겁니다. 어떤 의료, 의료 활동을 하는 사람, 간호 활동하는 사람, 치유의 내적 치유를 해준 사람들, 사랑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 사회 문제에 이상하게 관심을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중에 있다면 여러분들은 긍휼을 베푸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긍휼을 베푸는 선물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딴 사람들은 어, 어떤 아픈 사람이 있을 때마다 근접하기를 힘들어합니다. 노인분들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부축해주는 것을 싫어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이상하게 그런 분들이 있을 때마다 정말 긍휼의 마음이 생겨서 인간적인 자비의 마음이 생겨서 직접 다가서 끌어주고 인도해주고 보살펴준다는 겁니다. 간호해주고 치유해주고.
사회적인 어떤 문제가 있을 때마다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이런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긍휼을 베푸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마지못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생색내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라고 그랬습니다. 남을 베풀다 보면, 남을 치유하다 보면, 어른들을 돕다 보면 그 기쁨이 그들만의 기쁨이 아니라 나의 기쁨으로 번져온다는 겁니다. 성, 성경에 보면 엄청나게 많은 수만 가지의 은사에 대해서 많이 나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분명히 여러분에게 한두 가지씩의 은사를 주셨을 겁니다. 선물을 주셨을 겁니다. 어떤 은사입니까? 일곱 가지의 지금 예를 나왔지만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름대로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언의 선물을 받았는가, 섬기는 선물을 받았는가, 가르치는 선물을 받았는가, 남을 갖다가 웃기게 하고 기쁘게 하고 권면하고 격려하는 선물을 받았는가, 어떤 재물을 갖다 내가 많이 불리는, 불리는 것으로 말미암아 남을 돕는 선, 선물을 받았는가, 남을 위해서 내가 다스리고 돌보고 관리하고 지도하는 선물을 받았는가, 직접 사람들을 대면해서 간호해주고 치료해주고 치유해주는 그런 사랑의 선물, 긍휼의 선물을 받았는가. 이런 선물을 받으셨다면 마음껏 누려야 된다는 겁니다. 선물은 누리라고 주신 겁니다. 마음껏 누리되 자기 혼자만을 위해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도 행복하고 내 주변에 있는 지체들도 같이 행복할 수 있도록 이 선물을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나도 행복하고 지체들이 행복할 때 그 행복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겁니다. 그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무쪼록 분명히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물을 주셨을 텐데 그 선물을 발견하셔서 그 선물을 마음껏 누리면서 살아가시고 그 선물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기쁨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결국적으로 여러분의 모든 은사 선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시여, 나에게 주신 선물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뭔가 감이 잡히는 것 같기도 한데 주여 그것을 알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나도 기쁨을 누리고 내 주변 사람들도 기쁨을 누리면서 살게 해주시옵소서 라고 고백하는 우리 다 같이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저희들이 하나님 믿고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분명히 저희들에게 선물을 주셨으리라 믿습니다. 저에게 어떤 선물을 주셨습니까? 궁금합니다. 궁금합니다. 저희들이 선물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그냥 창고에 방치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대표적으로 일곱 가지의 선물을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선물을 받았습니까? 이상하게 제가 아이들을 좋아하고 있진 않습니까? 어떤 누군가를 돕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상하게 난 돈을 잘 벌고 있지 않습니까? 남들보다 체력이 뛰어나고 있진 않습니까? 어, 어떤 나서기를 좋아하고 있진 않습니까? 뒤에서 그냥 서포트하는 걸 좋아하고 있진 않습니까? 내가 뭔가를 잘하는 걸 체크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청소하는 것 자체만으로 내가 행복함을 느끼고 있진 않습니까? 주여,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를 발견하게 하시고 선물을 발견하게 하시고 마음껏 누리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껏 누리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누리는 것을 통해서 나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도 같이 행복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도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공동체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주여, 진심으로 정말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너무나 기쁘지 않습니까? 기쁨이 샘솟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시어서 정말 이런 은사들이 퍼져나가고 은사들이 넘쳐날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아름다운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공동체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도 굉장히 더운 날이지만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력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분명히 선물을 주셨으리라 믿습니다. 선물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누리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선물 주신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속상하실까 생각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은 무엇인가 감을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도 많은 은사들이 있고 너무나도 많은 선물들이 있기 때문에 꼭 집어서 무엇인가는 밝혀지지 않더라도 감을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뭔가 잘하는 것이 있다면, 내가 그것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은사구나 선물이구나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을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딴 사람에게도 기쁨을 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딴 사람에게도 도움을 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딴 사람에게도 영적 유익을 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사람들이 많이 생겼을 때 그 공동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공동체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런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은 삶에 대한 많은 지혜와 통찰력을 얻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방향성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주여, 이런 더위 속에서도 말씀 가운데 임하여 주시어서 저희들을 만나 주셨음을 믿습니다. 항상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삶의 소망과 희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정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이제는 십사 일이니까 다음 주, 다음 주 일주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수련회. 그래서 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까지는 어, 백여 명 신청을 해주셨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어, 터에 소속되지 않은 분도 계시니까 이따 나가시다 보면은 여기 부스가 있을 겁니다. 거기다가 가겠다는 의사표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몇 명 정도가 되는지 알아야지 어떤 이런 프로그램을 제대로 다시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다 나가시면서 어, 터에 얘기하지 않으신 분들은 나 가겠습니다 라고 부스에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주제가 어울림이니만큼 여러분이 십사 일, 십오 일 날 가셔서 많은 분들 어울리시고 우리가 정말 지체됨, 우리가 받은 선물을 서로 간에 누리고 기쁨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수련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십사 일 날 한 시에 교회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그렇죠. 넉넉하게 여러분이 어, 오전 충분히 휴식할 수 있도록 오후 한 시에 출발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한 시에 여기 다 오셔서 어, 교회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구월 삼 일부터 우리가 어, 또 알파 코스라는 우리 성경 공부가 또 시작됩니다. 우리 일 기는 마쳤는데 어, 일 기 마치신 분들은 얼떨결에 마치신 분들이 많은데 어, 이 기는 어, 여러분들이 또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말 그대로 써 있는 것처럼 신앙적 걸림돌 제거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걸림돌이 있으면 신앙생활하기 상당히 힘듭니다. 근데 신앙적으로 걸림돌이 될 만한 것을 서로 간의 대화, 이야기를 통해서 다 해결하는 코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이 알파 코스 신청하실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터장이나 어, 여기 김훈민 누리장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 주 코스입니다. 그리고 구월 이일 날 어, 오후 일곱 시에 첫사랑 회복을 위한 찬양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면은 저 뒤에 좋은 신문이란 뒤에도 전면으로 광고가 나가고, 또 여러분이 포스터도 나가고, 여러분 집에 개별적으로 아마 어떤 연락도 많이 갔을 텐데, 정말 찬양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팀이 큰 비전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비전을 보고 정말 저도 도전을 받았는데, 정말 이곳이 꽉 차는 가운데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시간을 비워두시고 여러분들도 홍보를 해주셔서 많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찬양 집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청년부에 새로 오시면은 이렇게 새순 나눔 모임이 있는데, 여러분 그냥 가지 마시고 여러분이 유아실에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이렇게 오리엔테이션 나눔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